哎，再打十个都不是问题。
哈哈哈，小子，爷我这可真服了你，连十大高手齐上都不是你的对手。可惜你要回家了，不然下次的华山论剑，
那还用说，被高手围殴这回事儿嘛，我
孩子，不知还有多少人觊觎河图洛书，你赶紧启程吧，剩下的交给。
한두 번이 아니지.
我明白了。
뭐지? 무슨 엘시디 모니터 키는 것처럼 되네. 오, 임팩트가 그럴싸.
这就是盛唐之门，徐某人今日真是大开眼界了。
想不到能够在有生之年见到他开启的一天。
各位，多谢你们了，抱歉给你们带来了这许多麻烦，咱们有缘再相见了。
샹시엘라. 슝. 아! 이것이 옥서 엔딩? 아, 역시 사전 귀심. 아름다운 옛 이야기들의 결말이 그렇듯 선, 선에는 좋은 결과가, 악에는 나쁜 결과가 따르는 법이다. 최후의 순간에 어둠 속으로부터 내밀어진 아기조차도 집에 돌아가고자 하는 당신의 결심을 꺾지는 못했다. 이번에, 이번 여정이 비록 당신에게 있어 뜻하지 않는 에피소드이긴 했지만 당신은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경계하게 되었다. 스스로 하늘을 원망하며 눈, 눈앞의 인생을 포기하게 된다. 결국 그 끝은 어떻게 될 것인가? 당신은 고개를 가로저으며 무거운 생각에 놓아둔 채, 생각은 놓아둔 채 이번 여정에서 함께 싸워온 친구들에게 미소를 지으며 손을 흔들어 작별 인사를 나눴다. 당신은 설레면서도 불안한 마음으로 어, 당신은 아, 익숙하면서도 낯선 성당의 문에 다시 발을 들여놓았다. 이번에 당신의 당신을 기다리는 것은 따뜻한 집일까 아니면 또 다른 모험일까? 아, 새로 읽기 씨.
사전 귀심. 열린 결말임? 백수지심. 아, 뭐야 이건 또. 당신은 허상에 빠져 현실을 외면한 노인을 일깨웠다. 그가 추구하는 허황된 아름다움은 그를 비참한 현실로부터 꺼내줄 수 없다. 그것은 당신이 거스르고 하... 뭐야! <laughs> 야, 일하고 있는 거야? 아, 백수 된 거임? 파스트 일하고 있는데 저기? 야, 근데 내가 두 명인 거야 지금 현실 세계에서? 너 극혐인데? 서로의 멋진 인생을 위한 분투를 다짐하는 것이었다. 당신들은 집에 돌아온 후 현실이 아무리 씁쓸하더라도 용감히 앞으로 나아가 자신의 인생을 쓸 것이다. 누가 젊은 시절 돌아오지 않는다 했던가. 문 앞의 시냇물은 아직 서쪽으로 흐를 수 있다는 것을 노쇠한 몸으로 흘러간 세월을 한탄하지 말아라. 아우. 그래서 옥서는 언제 나옴? 창산지록? 단사평과 남조의 여러 민족으로 구성된 의군은 파죽지세로 남조의 도읍인 성을 격파하였으며 양천인 황급히 도망쳐 그 행방을 알 수 없게 되었다. 이후 단사평은 황제로 등극하여 대리국을 세웠고 남조에 있는 각 민족의 생활 개선에 진력하여 향후 수백 년간 지속될 강성대국을 창건하였으며 금정선사의 공을 기리기 위해 성내에 천룡사를 세워 그의 자손 대대로 공양하도록 명하였다. 아...
머더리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 미래의 리까막는 무공상하자 미래의 단사평는 황제 비읍비읍.
그래서 아무튼 둘이서 잘 해가지고 으쌰으쌰 해서 어 뭐 나라를 세웠다. 부국강병 이루었고 내가 어디 있을까 궁금해하는 그런 청산지로 엔딩. 예. 아, 백마한정 이건 뭐야? 띠용? 둘이 결국에는 이어졌구만. 세상은 여전히 어지럽지만 백마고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매일같이 즐겁게 웃으며 일한다. 실수하는 사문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자 괜찮은 척하면서도 밤에는 몰래 슬퍼했다. 이타는 그녀를 살피며 함께 천하를 돌아다녔다. 두 사람은 몰래 점창사문에 들어가 사부에게 걱정하지 말라는 편지를 남겼고 마지막에는 백마고로 돌아와 결혼하여 평생을 함께했다.
그래, 뭐 사람 하나 살려준 거, 예, 은혜 갚아라. 설산신흥. 목부는 한바탕 정변으로 수많은 희생을 치렀으나 그로 인해 단결되어 더는 파벌 다툼을 하지 않게 되었고, 어, 뭐 평온한 나날을 가까이 가져다 주게 되었다. 아, 안정된 후 배 타고 대저를 건너 동방으로 여행을 떠났고요. 아득바득. 그래서 <clears throat> 먼 동양의 무림에서 매를 벗삼아 외지인이 나타나 뛰어난 궁술로 뭐 도적을 하고 별난을 평절했다. 대현진을 유학과 매사냥의 전통을 이루어진 아름다운 도시로 만들었고, 이후 목규의 무덤을 찾을 때마다 함께 싸웠던 천에게 떠올리곤 했다. 지금 그는 어디에 있을까? 앞으로 다시 만날 날은 없을지도 모르지만 함께했던 그 여정을 아득아득은 한 번도 잊은 적이 없다. 이런 씨. 암튼 목부를 안정시키고 동부로 갔다가 다시 와가지고 대현진 뭐 안정화시키고 무덤에서 이제 치맥 한잔 하면서 리까막을 떠올렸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곡종주화. 강호가, 강호가 요동하는 가운데 초문각은 줄곧 각 세력 사이에서 교묘하게 부침, 교묘하게 부침을 거듭하고 있었다. 이게 무슨 의미야? 뭐, 번양접은 자매들과 함께, 어, 뭐 난관을 극복하고 소청서와 뭐 확대를 했고요. 사업을. 소청서는 아, 뭐 여러 가지 사건을 이, 어, 한 저기 그, 예, 예전 사건을 겪으면서 예, 뭐 더 강해졌다. 재능이, 재능인들을 모집을 해서 번영을 했고요. 청부, 초, 초문각의 정보력으로 아, 서천각계의 정도를 후원하였으며, 아, 사람들이 엄지손가락 어시켜 세우며 치기하는 소맹 소대업이 되었다. 소청서가 이제 소대업이 됐다. 예. 오케이. 도전과제 의안사준. 이건 뭐야? 화홍연의 죽음에 대해 화울청은 몹시 크게 자책하였다. 이로 인해 그녀는 이전에 제멋대로였던 성격을 버렸으며 마방을 이끌고 척박한 땅과 상적의 습격에 맞섰다. 화울청은 도법과 강인한 성격으로 무림의 이름을 널뛰면서 존경을 받았고요. 마방의 자신의 중임으로 여겨왔지만 전대의 방도들은 늘 이렇게 말한다. 우라, 너는 더 이상 전의 우라가 아니다.
어쩌면 화울청은 신조차 모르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녀의 짙은 눈동자에 적, 적막함이 비치고 있는 것은 어깨 위에 짊어진 책임이 너무 무겁기 때문일까? 부친의 죽음 앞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것일까? 아니면 마음속에 또 다른 소망을 숨겨두는 것일까? 울청이 도전과제가 달성했다. 성, 생명고훈. 황상은 전력을 다했으나 원흉을 풀어준 천해객을 막기에는 여전히 역부족이었다. 그는 천해객이 성당의 문으로 들어가 사라지는 모습을 그저 눈뜨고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개과천선의 속죄행선 개과천선 속죄행선. 천해객이 협, 협의를 자처하며 내뱉은 위선의 말들은 떠나간 처자식의 존엄을 짓밟는과 동시에 황상으로 하여금 그를 원수 중 하나로 여기게 하였다. 날마다 해마다 어, 하락일족이 아무리 타일러 봐도 그는 조금도 누그러지지 않았고 어, 음. 아, 눈 아파 뒤지겠네 진짜. 씨. 나를 찾아서 이제 굉장히 복수심을 느꼈다. 그래서 천해객이 나타났던 지점도 찾아가 보고 어, 뭐 그렇게 에, 그냥 뭐 유랑을 떠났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뭐 와봐라. 어. 제세 야광. 정화나는 두진분과의 인연을 끊었으며 딸을 데리고 장안, 장화 초붕에 은거하여 진지제가 아, 가난한 백성들을 치료하는 걸 도왔다. 정화나는 또다시 파란이 일어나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대외적인 일은 결국 진지제가 맡게 되었으며 오랜 후 정낭자의 명성은 점차 사람들로부터 잊혀졌고요. 뭐야 이 빠박이는. 그 깨달음이 어머니를 능가하게 되었으며 진지제가 세상을 등진 후에는 그의 뒤를 이어 새로운 세대의 의학 왕 전인이 되었다. 석홍도는 이번 일을 겪고 나서 잠시 강호에 몸을 숨겼다. 다시 손을 뻗을 만한 적당한 시기를 기다리고 이, 기다리기 시작했다. 제조 천륜. <clears throat> 지난 일들을 돌이켜보면 사도영의 인생은 순탄치 못했다. 어린 나이에 입궁하여 핍박을 당하고 궁에서 쫓겨난 후에는 거세했다는 이유로 천시를 받았다. 독공을 연마하여 매일같이 복수만 생각했던 것이다. 주장에서 호된 교훈을 얻은 후 그는 어린 용수를 주장에 남겨놓은 채 떠났다. 일세부기의 천노야는 손자 진지기가 뜻을 방랑에 두었을 뿐 주장을 이어받을 마음이 없음을 알고는 총명한 용수에게 자신의 양조 기술을 전수해서 잇게 하였고요. 현명한 이에게 계승하라는 규율을 남기고 뒤졌, 아, 저 죽었다. 주장을 안용수에게 물려주었다. 성년이 된 후 용수는 몇 차례 탐방 끝에 은둔한 사도형을 찾아가 그를 주장 근처에 머물게 했, 했고 매일같이 효도하며 천수를 다할 때까지 양봉했다. 사도형도 해피엔딩이네. 음. 대도 단심. 전윤비가 일으킨 동란 아래 왕철은 의형이, 의형 이인선과 의누나 백로상이 불사루를 저지하기 위해 함께 희생되는 것을 지켜보았고 애통한 나머지 그는 의, 의형의 유지를 받들어 평생 외환을 막고 나라를 지키겠노라 결심했고 경천체를 다시 일으킨 후 왕철은 체주의 지위를 계승하였다. 경천체 무리를 이끌고 낭만의 완강한, 완강히 저항하였다. 군대를 이끌고 고된 여정을 가던 도중 왕철은 와룡촌에서 알게 된 도인 순양자를 몇 차례 만났는데 만날 때마다 순양자는 왕철의 곁에서 그가 태청강기의 도학 깊이를 깨닫도록 도와주었고요. 아, 무학 자질이 뛰어나서 오십 세에는 태청강기를 다 마스터했고 수년 후에는 전진파를 세웠다. 세인들은 아, 왕중양 뭐 모셨고요. 적의 침입으로 얘기가 들릴 때마다 왕철은 의형의 유언과 보국정신을 떠올리며 생사를 도외시하는 기개를 보였다. 전진파를 창시했다. 예. 왕중양. 왕철 구데기던데. 야, 왕철 근데 왜 곤, 곤이 아니고 <laughs> 잠깐만. 정운락월. 모험이 끝난 후 장군보는 벗과 작별하고 다시 주유천하의 길에 올랐다. 그의 다시 만난 만나자며 굳게 맹세했던 세 사람은 이후 설이 서로 멀리 떨어져 다시는 만나기 어려웠다. 삼십 년 전 초계에 역병이 돌자 장산봉은 중원에서 서천으로 내려가 옛 친구들, 이게 지금 얘 걔가 얘가 걔야? 자, 장군보야? 백 세가 되어가고 비록 내공이 화경의 경지에 이르렀다고는 하지만 최근 몇 년 들어서는 점점 기력이 따라주지 못함을 느낀다. 그날 밤 장산범은 홀로 앉아있던 중 갑자기 뭉클해져 당년의 천해객과 헤어졌던 성당 쪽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 양반아, 계속 안 오면 더 못 기다릴지도 몰라. 무당파를 창시를 한 거죠. 도전과제 오너 응모. 원래 저는 한평생 태화문에서만 있느라 바깥 세상을 알지 못했고 조부모님의 이야기를 알지 못했고 오라버니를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우리는 만나게 되었지요. 오라버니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잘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응아야, 잘 있어. 야, 응아는 이게 분량이 적냐? 근데 <laughs> 뒤에 없냐 왜 아무도. 작교 성휘. 그날 그녀는 성당에서 용감하게 몸을 훌쩍 날렸고 당신의 인생을 영원히 바꾸어 놓았다. 드디어 당신이 체험할 차례가 온 것이다. 무미건조한 생활이 천해객에 의해 어지럽혀지는 재미를 현실로 돌아온 실종자는 이제 평범한 삶을 살 수 없을 것이다. 그럼에도 그녀는 당신이 이계에서 겪었던 모험의 유일한 증명이었고 검에 의해, 검에 의지했던 강호의 기이한 날들을 지나 무협세계에서는 이미 당신의 또 다른 고향이 된 지 오래다. 당신은 그 뼈에 사무치는 순간들을 떠올리며 떠올릴 때마다 한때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누군가를 그리워하기도 한 그리워하기도 한전화 뭐라는 거야 씨. 컴퓨터를 아 전화기 아 기도한 전화기와 컴퓨터를 일종의 요법 사술로 간주하는 그녀. 당신의 속마음을 마음껏 털어놓을 수 있는 유일한 짝이 되었다. 매일 아침 그녀의 비명과 가전제품의 소음이 들려올 때면 당신은 깨닫게 된다. 깨닫는다. 천해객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한 글자 잘리네. 컴퓨터 사파. 좋은 엔딩이구만. 옥서가 천해객이라고 거기서? 아, 눈 아파. 글자 읽느라.
<laughs> 햄버거 먹으면서 눈, 눈, 눈물 흘리는 거 봐. 저거 롯데리아 아니네. 맘스터치네. 음, 인정합니다. 스마트폰 모르는. 걔 그지 같은 밸런스랑, 예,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는 메모리 누수만 아니었다면, 예, 갓게임 인정합니다. 브이알 체험하고 있네. 야구 뭐냐? 야구권. <laughs>